안녕하세요. 쫄보투자TV입니다. 6일간의 긴 연휴를 끝내고 이제 거래를 10월 거래를 준비합니다. 미국 시장 하락했고요. 대세 하락기이므로 오늘도 역시 조건 검색식에서 나오는 <clears throat> 종목 위주로 거래를 하겠습니다. 오늘 예수금은 400만원입니다. 400만원 갖고 거래를 시작하겠습니다. 3% 한 12만원 정도 벌었으면 좋겠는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TPC 글로벌 보기 장이 시작됐고요. 유한양행 너무 갭 뛰었다. 너무 갭 뛰었는데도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유한양행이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거든요. 30만 주, 40만 주인데 지금 시작한 지 몇 분 됐어? 1분도 안 됐는데, 예, 이제 2분 돼가는데 벌써 전일 거를 못 돌았어요. 뭐 대박 아니면 쪽박이겠죠 뭐.
예, 12만원 벌으면 되는데 오늘 많이 벌었네요. 19만 7천원을 벌었습니다. 뭐 대박 아니면 쪽박이로 생각해가지고 들어갔는데 거래량만 믿고 들어간 거죠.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거래를 해서 당일 매매는 유한양행이 딱 한 종목만 거래를 했습니다. 거래량 검색식에 나온 거 보고 거래했고요. 일단 나왔다고 그래도 이렇게 뭐 적자가 나는 기업에는 안 들어갑니다. 유한양행 흑자가 견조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전분기보다 상승된 그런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. 수익을 냈으면은 지켜야죠. 이렇게 스트레스 안 받고 돈 벌어야지, 스트레스 받고 돈 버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간단하게 거래를 끝내겠습니다. 예. 이 시간 이후에도 거래하시는 분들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